머릿결을 위한 혁신적인 선택지, 리프리스 헤어 드라이어에 대해 소개합니다. 혹시 매일 아침 드라이 시간에 쫓기고 계신가요? 이제 걱정 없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스타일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이 제공하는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고 있으며 가격 대비 높은 효율성으로 매우 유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리프리스 헤어드라이어와 함께라면 매일 아침 더 많은 여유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혁신적인 스타일링 경험을 경험해보세요. 머리 말리기, 이제는 혁신적인 방법을 만나보세요. 매일 머리를 말리는 시간이 지루하게 느껴지셨던 적 있으신가요? 고요한 아침을 소음으로 채우고 싶지 않으셨던 적이 있나요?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Xiaomi Mijia 헤어 드라이어 에이치 오백일 에스이입니다. 이 드라이어는 최대 십일만 알피엠의 고속 모터로 빠른 건조를 실현하고 소음 감소 설계로 조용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머리 말리는 시간이 크게 줄었고 아침 시간이 한결 즐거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. 새로운 경험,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만족을 선사할 것입니다.